던진데 아직 수창으로 저지랄하고.
답답한데. 올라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상이 거짓말인데?
타냐 반피다. 타냐 피탄다. 쟤네 레킹. 타냐 1피. 아주 씨발 그냥 아주 그냥 미친 새끼 아주 그냥 지가 무슨 원딜인 줄 알아. 저 뚝배기 부셔버리고 싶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이름은 미아.
아, 하,
지랄로 할 거면 씨발 방을 타든가 미친 새끼. 애같이
하, 몇 분이
같은 거 레킹님 계속 찍고 씨발 나 계속 공탄다. 알아서 해.
게임 중 한참 진행 중인가 보네. 기다리.
호응할 때까지 씨발 계속 들어간다. 개새끼.
뭐야, 이거? 아, 저 스페이스 없나 보네.
와 진짜 레그람인 게 한이다.
야, 언제 고용 탈지 모르는 캐릭터들은 레그람 하면 안 돼. 뒤에 탱탱.
미아 등장. 오래 기다렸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올라와, 올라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라 씨발 나는 나만의 길을 개척한다. 나한테 뒤지는 놈들은 그놈들이 재수가 없다.
로라스, 씨발, 니가 날 이렇게 만들어.
어, 레퀴엠 보이시네. 아, 뺐다, 뺐다. 어? 까미 어디가? 미친놈이네, 저거. 어, 로라스?
아깝다. 뭐야, 절로 안 갔는데 또?
어?
어이구. 죽여버렸어.
그것도 가자.
아, 하다 하다 레그람 끼고 공을 가. 아, 씨, 재룡 세다. 진짜 정신 나갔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가지 말라는 게 나 가지 말라는 거였어?
응.
라스 얘, 씨, 레퀴엠 어떻게 피했냐?
음.
아니, 심판, 그러니까 언덕에서 올라가느냐고 심판을 쳤는데, 그 언덕에서 바로 레퀴엠이 날라왔어. 공중에서 칼 들고 날아가는 재료는
그러면 또 떨어지나?
안 떨어져. 그 뭐야, 그 상태 이상에서만 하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격이야, 저격. 언덕에서 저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마가 먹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다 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방금 왜 싸운 거야? 중앙에서?
물렸잖아.
정신들 싸워야 될 땐 안 싸우고 씨.
내 이름은 미아. 드루이드 미아.
쟤네가 먹지 않나?
여기 레오노르 통로.
나 죽어. 오, 나이스.
올라와.
공켜도 까뮤야.
누구와 비교되는
미아의 혹시 모를 방어인가?
올라가서 투자 되려나?
다 딜러라 될 것 같긴 한데? 응. 어, 혼자 피 까이는 거. <laughs> 미친.
입어야 돼?
다 딜러의 무서움.
누가 죽었다고? 응. 아,
뭐야, 이 새끼 뭐야, 저래.
저 개피다, 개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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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laughs> 어, 미친 나이스. 리첼 한, 응.
백날 쏴봐라, 내 뒤지나. 죽어, 죽자. 아, 까비.
이거 클랜 피버 이거 하루에 초기화되는 건가?
음.
어제 600인가까지 쌓이는 거 봤는데.
터지는 걸 본 적이 없어. 한 단계 낮춰놓은 건데.
우리가 워낙에 점유율이. 그래도 어제 꽤 많이 했는데도 600밖에 안 되더라. 터트릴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와, 내가 카인 땄다.
와, 나 레벨 봐. 미쳤어.
미쳤어. 아까 우리가 당한 그 재료.
미친 재래요.
응. 막 그 너무 커서 이제 감당이 안 되네.
다음에 제가 꼭.
나도 49야, 49.
다 너무 잘 컸다. 판단에 빨리 하기 잘했다. 빨리 그냥 멀리.
응, 맞아.
뱅 보니테일 너무 못생겼다.
아니, 왜냐면 저 노답들 지금 딜한 딜량.
아, 짧다. 뭐야, 이 새끼. 간지럽게. 저 프리츠의 힘을 보여주자.
잘한다.
<laughs>
완전 놀랐어.
정말 대단한.
음. 졸라 웃겨. 데레온이 탱 버프 들고 바로 공 타고 나 근딜 버프 들고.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야.